안녕하세요, 적토마입니다. 여기 문경, 상주에, 멍멍이 뭐냐, 상주에 나무 나가는 것 때문에 왔다가 여기 잠깐 가까워 갖고 작업이 순조롭게 잘 되고 있어서 여기 왔다가 잠깐 들려봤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제가 올 겨울에 뭐 감기 걸렸을 때요, 목이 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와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아직도 안 나갔어요. 이거 개인 소장품이거든요. 근데 온 김에 한번 다시 한번 목소리 깨꼬리 같은 목소리로 제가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이게 나무 좋은 건데, 나무 재밌는데, 예, 이 나무 좋은 건데, 얘가 지금 소나무, 이거 지금 여기가 4개 세트로 나가 있는 거거든요. 작업 상차 기준에. 아무리 소나무가 똥값이 됐다 한들 이 정도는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, 너희 저 위에 제가 아마 이 영상에 할 때 함양했는 거 명목, 그걸 빗대어 설명하면서 이렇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다라고 했는데, 그거랑 거의 흡사한, 그죠? 사이즈만 좀 다를 뿐이지, 이런 데 보면 용트림들이 양 쌍지에서, 예? 가지, 느낌이 좋습니다. 이게 뭐 제가 그때 눕혀놔도 됩니다라고 했는데, 눕히는 건 아니고 그래도 눕힐 수도 있다는 거지. 이제 그걸 봤을 때 그렇게 해도 명목이라는 될 수 있는 거고, 구가피가 뭐 대단한, 얘가 지금 62점이에요. 예? 62점이니까 예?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거 좀 문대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눕혀놓고 문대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개별로는 안 나가고 이제 그래서 그런가? 그래서 이 향나무 또한, 아유, 이거 향나무 개별로 살래도요 만만치 않아요. 아무리 이 향나무 몇 점이에요 지금 이게? 얘도 61점이네. 61점입니다. 다 끝난 거예요. 예, 철사 다 감겼는데 이거 뭐 배양 다 끝났고 이제 뭐 그대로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은, 그죠? 61점이니까는. 그리고 요거 뽕나무 큰 의미 없죠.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이게 바로 나갈 줄 알고, 이 향나무 가격만 해도 아마 지금 이 정도면은 진짜 조금만 더 하면, 그죠? 어디 가면 억도 불러요. <laughs> 억도 부릅니다. 진짜 억도 불러요. 근데 저는 억까지는 안 보지만은 그래도, 그래서 이 세트로, 이거 두 개만 해도 무조건 시집 간다 했거든. 이거 설명 안 했는데 요거, 이 주먹입니다. 그냥 뭐 소품이죠. 뭐 사진 찍었어요. 몇 점 나오는지. 예? 여기서 찍은 거거든요. 31점 나옵니다. 31점 근경이. 물론 이제 소재죠. 소재인데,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 네 주가, 뽕나무는 크게 의미 없어요. 그죠? 뽕나무 필요하시면 뭐 가져가시는데 그냥 뽕입니다. 그냥 뽕. 운용뽕도 아니고 그냥 뽕이고, 여기 지금 주먹 같은 경우는 이제 살이 작으면 다 되어 있으면서 저 위에, 그죠? 요거 조금만 만지시면 되는 건데, 자, 이 자체만으로도 괜찮은 메리트라고 저는 봤는데, 제가 그때 목이 너무 안 좋아서 설명이 좀 안 되는지 몰라도 이 향나무의 이 발에, 그죠? 이 안정감, 이게 일자만 좀 불안정하거든요. 위에가 좀. 근데 이게 좀 팔방근이 딱 잡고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거든요. 지금 팔 보세요. 61점이니까 작지 않죠? 결코 작지 않습니다. 작수 다 끝난 건데 뭐 여기는 뭐 이 철사 감는 가격만 해도 얼마요? 다 감겨 있어요. 다 개차 끝난 거고, 한 뭐 파먹지 않아 갖고 지금 뭐 한 몇 년 동안 그대로 감상하시면서 나중에 딱 걷어내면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에도 지금 이 무늬목이 여기 피도 뭐 어우, 둘째가 되면 서러워요. 얘는. 예? 저 위에 뭐 홍송으로 해서, 홍송 보이세요? 홍송? 홍피? 내려갈까? 그때 제가 너무 설명을 안 됐는가? 그래서 제가 요 주변에 왔을 때 다시, 저 살이 보세요. 용트림 치는 살이. 지 거거든요. 아유, 저기다 박을 일은 없지. 그죠? 문인스럽게 이렇게 스물렁 스물렁 하는데 얘가 지금 62점이니까는요. 아, 대단하죠. 그죠? 이 자태로 직관도 아니고 이렇게 탁 치고 다닙니다. 스물렁스물렁 치는데 여기서 재미나요. 여기서 이 두 가지가 딱 분리가 되면서, 그죠? 후다닥후다닥 했거든. 네? 이런 선들, 저런 선들이 좋은 거도요. 그죠? 요거 이제 요거 4개 세트, 뽕나무 필요 없으시면은 주목이랑 요 향나무하고 여기 무늬목 3개로 뭐 상차까지 해드리는 가격입니다. 억대라고, 제가 억대라고 설명을 했는데, 그죠? 많이 안 갔어요. 거기 있어요. 딱 거기 있어요. 예. 얼마인지 알잖아요. 상차비 빼고 이거 작업비, 이거 철사 갚는 가격만 해도 얼마가? 아이고, 많이 나온 건데. 예, 그래서 저는, 이거는 그냥 쉽게 너무 싸게 양보하셨다 해갖고 저는 쉽게 나갈 줄 알고 그러는데, 의외네. 아무리 시장 상황이 안 좋다 한들 이럴 정도에는 이거 얼마 보겠어요? 이거요? 이거 얼마 봐요? 가격. 아, 61점입니다. 61점에 이 정도의 무늬목, 저 위에도 재미있고, 그죠? 딱 끝났고. 조금만 더 단협하면서 저 향나무도, 네? 다 끝났습니다. 제가 어디 저기 나와가 있는, 죄송하지만 뭐 1억 달러는 그거보단 난 이게 더 낫거든. 네? 근데 이게 지금 하나 62, 역시 62점, 61점, 31점. 뽕나무는 그냥 그렇다 치고, 뽕나무 필요할 수도 있고, 근데 요거 세트로 해서 묶여 있는 겁니다. 세트로 해서 작업 상차, 작업비만 해도 좀 얼마요 이거? 네? 작업 상차까지 해드리는 가격입니다. 억대라고 말씀드렸어요. 제가 여기다가 그 URL도 걸고 최종 화면도 걸어 놓을게요. 보시면은 924번으로 바로 가게끔 해놓겠습니다. 여기다 걸어놓을까? 여기다 앞에도 걸고 아무튼 제 더보기란에 걸어놓겠습니다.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억대라고 해서 1억 9,900, 아, 그거 아니요. 그냥 딱 거기 있어. 네? 딱 어깨 있어, 어깨. 딱 어깨 있으니까요. 네? 필요하신 분들 이 정도 향나무 이거만 살라 해도 이게 지금 몇 천만 원 줘야 되는데 5천 이상 줘야지 이거. 이거 다른데 이거 하나로 억 부른다니까요. <laughs> 다 끝난 겁니다. 예, 아무튼 요거 참고하셔갖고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문경입니다. 자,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적토마였습니다. 안녕.